그냥 나방하고 나비를 구별하는 법이야. 예? 뭐 안 적어도 돼. 이건 쉬운 거니까. 자, 그러면 첫 문장에 이거 동명사 주어 표시하시고, 동명사 주어 구별하다 지금 계속했다. 구분하다. 동명사 주어 동사 어디 써왔나? 그렇죠. is 단수 동사 쓰시고, 자, 전치사구 괄호 하면 되겠지? 전치사구 괄호. 자, 겉모습이겠지? 외향적인 모습이니까. 외향적인 모습, 즉 겉모습으로 나방하고, moth가 나방이야. 나방하고 butterfly, 나비를 구분하는 것이. 어, 구분하다 언어 다섯 개 적어봐. 여기 하나 있고 나머지 네 개 적고. 뭐뭐 있어 언어? 모르는 놈들은 보고 쓰고. 징하다. 끈질기다. Discern, differentiate, discriminate. Discriminate도 계속 나오잖아 지금. Tell. Tell도 계속 나오고. 구분하다, 알다라는 뜻이라 했어. 단어 이거 안 주어주고 이거 주어주면 이거 넣어야지 얘들아. Tell 있으면 tell 갖다 집어넣고. 예? 외워. 맨날 나오는 것들인데. 자, 해석한다. 나방하고 나비를 구분하는 것이 뭘로? 겉모습으로 구분하는 것이 어쩐데? 항상 쉽지만은 않다 이 말이야. 쉽지는 않은데 그지? 언뜻 보면 다 날아다니니까 똑같이 보인다 이 말이야. 그러나 이때 복수, rules 복수, 몇몇 rules of thumb이야. Thumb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의 규칙, 즉 경험적인 기준이 있다 얘들아. 경험적인 규칙을 세 가지를 제시해 얘들아. 경험상 나방하고 나비를 구분할 수 있다야. 이해됐어? 어, 경험의 규칙 이거를 뭐라고? 이거 자주 쓰는 표현이야 얘네들이. rules of thumb이라고 한다. 어. 됐어? 경험적 기준, 실험적 기준. 자주 나와 가정적으로. 어. 자, 경험적인 기준의 첫 번째 사례가 이거야. 첫 번째 안테나야. 안테나, 더듬이. 안테나라고 쓰던지 안테나. 더듬이가 틀려. 안테나, 즉 더듬이. 더듬이 모양이 틀려요. 더듬이 모양이. 첫 번째 경험상 외모를 구분하는 거야. 겉모습을. 나방하고 나비를. 그러면 여기 더듬이 있잖아요. 이렇게 더듬이. 자, 보면 이게 나비인데 나비의 더듬이가 곤봉형이야. 곤봉 그 골프 칠 때 여기 스틱 있잖아. 그 스틱 모양 생긴 게 그게 곤봉형이라고 그런 거야. 클럽 모양으로 돼 있다 그래. 클럽이 곤봉이다. 요거 요거. 골프 칠 때 클럽이라고 하잖아 그거. 막대기. 어, 뭐 모른 척 하지 말고. 알면서 왜 그래. 자, 이건 나비는 이런 곤봉 모양이고요. 더듬이 모양이 틀리다 했으니까 내가 미리 말한다. 그 다음에 이게 나방이야. 나방은 실형. 끝이 가늘게 이렇게 딱, 예? 붓글씨 쓸 때 끝, 끝이 가늘어. 이걸 실형이라고 그러고요. 또는 여기, 여기에 더듬이에 안테나에 털이 이렇게 있어. 깃털 모양이라고. feathery라고 나와. 에, 이렇게. 안 그리냐. 안 그래도 알면 냅두고. 자, 봅시다. 나는 그렸고. 자, 대부분의 나비에서, 나비에서 안테나야. 근데 안테나가 단수야. 여기에 e 붙이면 복수야. 그럼 이건 복수 주어겠지. 이게 단수. 여기에다 e 붙이면 복수. 그래서 복동. 어려운 거 아니잖아. 더듬이가 끝난대. 작은 곤봉 모양의 돌기로. Swell 아까도 했다. 부풀어 오른 거 이렇게 부푼 것처럼 이렇게 돌기가 되어 있다 이 말이야. 예? 어, swell 또 나왔잖아. 예. 반면에 반면에 나방에서는 그것들이 안테나가 되게 어쩐다. Feathery 아까 했죠. 예, 깃털형. Feather가 깃털이니까. 깃털의야. 깃털의 형용사. 깃털이거나 또는 어쩐대. 가는 끝이 좁아진다 이 말이야. 좁아 좁아. 아, 복수동사 one, or에서 narrow가 복수동사 two야. 동사로 쓰였어. 가늘어지다. 끝이, 팁이 끝이잖아. 뾰족한 끝. Fine, 가는. 가는 끝이 좁아진다 이 말이야. 이해되지? 아까요. 가늘잖아. 끝이 좁아지죠? 이렇게. 붓글씨 쓸 때처럼 이렇게. 예? 어, 이거거나 아니면 이런 깃털형으로 예? 어, 털이 달려있다 이 말이야. 더듬이에.
됐어? 근데 이거 언뜻 보면 구분이 잘 안 되죠, 지금. 그래서 구, 쉽게 구분하기가 어렵다 한 거야. 자, 첫 번째 경험의 법칙 첫 번째는 더듬이 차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쉴 때의 나비 모양이야. 뭐라고? 앉아있을 때 날개 모양. 쉴 때. 앉아있을 때 날개 모양. 날개 모양이 틀려. 어. 앉아있을 때 rest라는 표현을 썼어. 쉴 때, 쉴 때, rest. 자, 나비가 쉬는 경향이 있어. with 뭐뭐 한 채죠. 부대 상황. with 명사 피피 썼네. 부대 상황. 뭐뭐 한 채 쉬고 있다 이 말이야. 부대 상황이라고 하고 여러 번 했다. 이 with를 뭐뭐 한 채, 한 개가 아니라 한 채 하면서 뭐 하면, 아, 써져 있구나. 자, with를 하면서 이렇게 날개를 shut 접히고 있어. 날개를 펼친 게 아니라 앉아있을 때 이렇게 뭔지 알지? 이렇게 딱 접히고 있다고, 세우고 있다고. 예? 어. 여기 피피 챙겨. 샷, 샷, 샷이다. 피피다. 예? 이것도 피피야. 그들 몸 위로 날개를 접은 채 쉬는 경향이 있다 이 말이야. 나비는. 예? 나비가 앉아있을 때 날개를 이렇게 몸 위로 접고 있다 이 말이야. 접고 있는 애는 나비고, 그러면 반면에 나방은 쉰대. 자, 뭐 한 채? with 한 채 그대로 돼 있죠? 위쪽 부분, 날개 위쪽 부분이 완전히 보이게 이렇게 펼치고 있는 거야. 예? 이해되지? 펼치고 있어. 접, 이렇게 접은 게 아니라 날개를 이렇게 펼치고 있는 거는 나방이래. 됐어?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 고리를 보는 거야. 날개, 앞 날개가 있고 뒷 날개가 있잖아. 그러면 여기 세 번째는 hook라고 적고 고리야, 고리. 앞 날개하고 뒷 날개를 연결하는 고리가 있는지 없는지야. 날개, 이 날개 있고 이 뒷날개 있잖아. 여기를 연결하는 고리가 있는지 없는지. 이해됐어? 어. 자, 더, 더. distinction 구분이고, 어. 또 다른 구분법은 세 번째. 어. 자, 해질 수 있다 이 말이야. 뭐함으로써? 찾음으로써. 뭘 찾아? 작은 hook. 날개 가시를 찾는다 이 말이야.
Hook, hook 상자. 고리, 한쪽 팔이 이렇게 갈고리 모양이잖아. 이 갈고리를 찾는 거야. Join, 연결하는. 앞 날개하고 뒷 날개. Hind가 뒤라는 뜻이다. 어. Fore가 앞이고 hind가 뒤야. 앞 날개와 뒷 날개. 아까 이야기했죠? 쉽구나, 고리. 앞 날개하고 뒷 날개를 연결하는 고리가 있는 게 뭐다? 뭐요? 뭔지 안 나왔네? 아, 나오겠지. 어. 그리고 그 날개가 단지 보여진대. 어디에서만? 나방에서만. 나방은 hook가 있는 거야. Hook. 됐지? 경험의 법칙 세 개 한 거야. 그 다음에 봐봐. 이건 잘못된 거야. 고정관념이라 나왔으니까. 고정관념적인 차이. 아까 distinction 대신에 difference 쓴 거야. 차이점. 고정관념이니까 맞은 거야, 틀린 거야? Wrong. 잘못됐다고 나왔잖아. Wrong. 자, 얘가 복수주어고 쉼표, 여기 쉼표 찾았지? 쉼표 다음에 동사 있다 했어. 동수 복수. 내 고정관념이니까 당연히 이 말 자체가 잘못됐다는 뜻이지. 고정관념적인 차이 구분법은 단지 잘못됐다 이 말. 어떻게 구분한 거 봐. With로 나왔네. With 명사 피피네. Cast. 나방은 드리워져 있어. 드리워진 피피. Cast cast다. 과거 분사다. 드리워진 피피. 아까 with 명사 피피는 아이엔지랑 했잖아요. 부대 상황. 뭐로 드리워져 있어? As로. 자, 보면 우울하고 gloomy니까 나방이니까 어째 밤에 활동하는 것 같으니까 우울하고 그다음 nocturnal이야. Nocturnal 야행성은 외우고 우울하고 야행성인 친척이다 이 말이야. 뭐의 친척? 나비의 친척이라는 이런 우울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다 이 말이야. 나방한테는. 이거 뭐다? 고정관념이다 이 말이야. 나방도 낮에 활동해. 그러니까 고정관념이야. 잘못돼 있어. 예? 그 다음에 뭐야? 화려한 태양을 사랑하는 나비. 나비는 화려하니까 일반적으로 고정관념이 밝고 화려하니까 이런 생각을 한다고. 예? 근데 뭐다? 잘못돼 있는 거다 이 말이야. 앞에 세 개는 맞고, 예? 이 이거 이건 잘못돼 있다고. 예? 자, 많은 밝은 색깔에 뭐가 있어? 나방도 있고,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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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됐다 했으니까 요거 말하잖아. 밝은 색깔의 나방 있어.
그 다음에 많은 것이 있어. 어떤 거? 활동하는. 낮 동안에. 이때는 day를 뭘로 해석해야 돼? 낮으로 해석하셔야죠. 하루가 아니라 낮 동안에. 야행성이 아닌 애들도 있다는 거야. 나방이. 그러니까 아까 고정관념적인 차이는 맞았다 틀렸다? 틀렸다. 예? 낮 동안에 활동하는 많은 나방들이 있다 이 말이야. 됐어? 어. 똑같이 똑같이 지금 나방 이야기했으니까 똑같이 마찬가지로 배열할 때 힌트 잡으라고. 에? 소수의 야행성 나비도 있어. 밤에 활동하는 나비도 있다고. 잘못돼 있죠? 아까 그거 태양을 사랑하는 이거 아니라고. 에? Plenty 많은 이거랑 똑같다. That부터 또 여기까지 꾸미죠. Clothes가 천이니까 천으로 덮인이야. 덮인, 입은, 피피 챙기고 shade 색조죠. 갈색과 회색의 색조로 덮여 있는 많은 나비들이 있다 이 말이야. 나비는 일반적으로 컬러풀 화려한 색으로 생각하는데 우중충한 gloomy한 색이지. 앞에 이 고정관념적인 차이는 맞다 틀리다? 틀리다. 예? 어. 그래서 봐봐. it이 가주어고 to가 진주어야. 더 현명하다 이 말이야. 더 분별력이 있다 이 말이야. 생각하는 거. 그것들을 함께 생각하는 거. 자, sensible 분별력 있는 챙기고 sensory 감각하고 sensitive 민감한 이거 여러 번 했다. 나비든 나방이든 어쩐다. 그냥 화려하고 아름답고 그냥 매혹적이다 이 말이야. 둘 다. 예? 고정관념적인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잘못됐다 이 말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어쩐다. 더 현명하다. 분별력 있다 이 말이야. 됐지?